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팬들마저 놀라게 만든 충격 이슈, 트로트 여왕 양지은이 이천이십오 년 자신의 재무제표를 직접 공개한 이유를 깊이 파헤쳐 보려 합니다. 과연 그녀의 통장과 마음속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죠. 사실 연예인들의 돈 이야기는 늘 사람들의 귀를 쫑긋 세우게 만드는 화제였다. 누가 얼마를 벌었고, 어느 아파트로 이사를 갔고, 어떤 차를 뽑았고, 어떤 건물의 주인이 되었다는 소식은 포털의 연예면을 장식하는 단골 메뉴였다. 그러나 그 모든 정보는 언제나 익명의 업계 관계자, 부동산 업계 종사자, 또는 누가 흘렸는지 알 수 없는 소문에 의존한 채 떠돌았다. 연예인이 직접 자신이 번 돈과 쓴 돈을 표로 정리해 보여준다는 건 그야말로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그런데 그 불가능해 보이던 일을 트로트 여왕 양지은이 해버렸다. 그리고 그 한 장의 재무제표가 이천이십오 년 가요계를 통째로 흔들어버렸다. 양지은의 재무제표는 회계법인이 찍은 공식 문서도 아니었고 상장사의 공시처럼 딱딱하게 작성된 보고서도 아니었다. 제목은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양지은의 삶 재무제표. 그리고 그 아래에는 우리가 숫자로만 계산해왔던 돈과 시간이, 사람과 이야기가, 감정과 가치가 하나의 표 안에 뒤섞여 있었다. 수입과 지출이라는 두 개의 칸 사이에, 소득과 비용이라는 단어 사이에 그녀의 일년이 통째로 숨을 쉬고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문서를 보고 더 큰 충격에 빠졌다. 이건 단순한 돈의 보고서가 아니라 삶의 고백이었다. 먼저 사람들의 시선이 꽂힌 곳은 당연히 매출, 즉 수입 항목이었다. 재무제표 가장 위, 큼지막하게 적힌 첫 줄. 이천이십오 년 콘서트 및 팬미팅 관련 총 수입. 뒤에 적힌 숫자는 아무리 눈을 비벼봐도 적당한 수준이 아니었다. 지방 소극장부터 올림픽홀, 부산과 대구, 광주, 제주까지 이어진 전국 투어의 티켓 매출, 굿즈 판매, 온라인 중개 수익까지 합산된 금액은 일반인이 평생을 벌어도 보기 힘든 수준이었다. 사람들은 탄성을 질렀다. 역시 트로트 여왕은 스케일부터 다르구나. 그러나 진짜 이야기는 그 바로 아래 줄부터 시작되고 있었다. 바로 그 옆에 적힌 또 하나의 숫자. 콘서트 및 팬미팅 관련 총 비용. 조명과 음향, 무대 세트와 영상팀, 밴드와 코러스, 스태프들의 인건비, 리허설장 대관료, 지방 이동을 위한 교통과 숙박, 보험 비용, 그리고 팬들을 위해 준비된 각종 이벤트와 깜짝 선물들까지 일일이 적힌 세부 항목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속으로 중얼거리게 된다. 이게 다 돈이었구나. 무대 위에서 몇 분 동안 반짝 빛나는 그 한 곡 뒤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비용이 숨겨져 있었다는 사실을 숫자로 마주하는 순간 박수의 무게가 달라졌다. 우리가 환호하며 보냈던 그 밤들이 단지 화려한 조명과 음향이 아니라 누군가의 통장 잔액과 잠 못 이루는 효의 끝에 만들어졌음을 재무제표는 잔인할 만큼 솔직하게 말해주고 있었다.
두 번째로 눈길을 끈 건 방송과 예능 출연 수입 항목이었다. 주간 고정 예능 출연료, 특집 방송 출연료, 연말 시상식 무대 및 축하 공연, 라디오 게스트, 교양 프로그램 출연까지. 말 그대로 티비 속 양지은의 일면이 숫자로 환산되어 일렬로 서 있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다. 우리가 잠깐 나왔다라고 표현하던 그 십 분, 이십 분이 실제로는 어느 정도의 가치였는지 정확한 액수는 아니더라도 대략적인 비율을 보는 순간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양지은의 재무제표는 여기서 또 한 번 예상 밖의 페이지를 펼쳤다. 그 바로 옆에 적힌 또 하나의 칸, 방송 출연으로 인한 간접 비용. 그녀가 잃은 잠, 스케줄 때문에 포기해야 했던 가족 모임, 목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치료와 관리 비용, 연습실 이용료, 스타일리스트와 메이크업, 헤어, 의상팀의 인건비까지. 돈으로 환산하기 애매한 것들마저 과감하게 비용 항목으로 적어넣은 이 장면이 이 문서의 핵심이었다. 양지은이 이 재무제표를 통해 드러내고 싶었던 건 나 이렇게 많이 벌어요 라는 자랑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까웠다. 사람들은 늘 연예인의 삶을 화려한 무대 위 결과만으로 판단해왔다. 우리 눈앞에 비치는 건 언제나 조명 아래에서 웃고 노래하는 모습뿐이었다. 하지만 그 뒤에서 사라져가는 체력, 무대 하나를 위해 포기하는 일상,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었던 시간, 그리고 계속해서 더 잘해야 한다는 압박과 불안은 누구도 숫자로 이야기해주지 않았다. 양지은은 이천이십오 년 재무제표라는 이름으로 처음 시도했다. 그 보이지 않는 비용들에도 삶이라는 재무제표 안에서 정당한 자리를 부여해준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이 문서가 무거운 이야기만 가득한 것도 아니었다. 중간쯤에 등장하는 세 번째 영역. 이름도 독특했다. 선물과 나눔의 항목. 여기에는 연말 기부금, 지역 축제에 무상으로 참여했던 무대, 비공개로 진행한 병원 방문 공연, 어린이 합창단과의 콜라보를 위해 드렸던 시간, 지방 소도시 학교를 찾아가 무료로 진행한 특강과 작은 콘서트까지 하나하나가 세밀하게 적혀 있었다. 공식 언론에는 단 한 줄도 나오지 않았던 나눔의 행보들이 이 재무제표 안에서는 당당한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었다. 양지은은 설명했다. 이건 제가 잃은 돈이 아니라 얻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저는 비용이 아니라 자산 쪽에 적었습니다. 이 한 문장이 사람들의 가슴을 쿵 치고 지나갔다. 재무제표라는 말은 보통 딱딱한 숫자와 차가운 보고서를 떠올리게 한다. 그러나 양지은의 이천이십오 년 재무제표는 달랐다. 이 문서는 숫자를 빌려 감정을 이야기하고 회계 용어를 빌려 인생을 정리하고 있었다. 자산 항목에는 통장 잔액과 부동산뿐 아니라 이런 단어들도 적혀 있었다. 팬덤 신뢰도, 가족과의 관계, 건강지수, 나 자신에 대한 만족도.
부채 항목에는 대출이나 세금뿐 아니라 이런 것들이 이름을 올렸다. 해결하지 못한 죄책감, 아직 다 풀지 못한 상처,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인 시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미처 건네지 못한 말들. 숫자와 문장이 뒤섞인 이 특이한 재무제표는 보는 이들에게 묻고 있었다. 당신의 이천이십오 년 재무제표에는 무엇이 적혀 있습니까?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누군가는 캡처한 화면을 인쇄해 다이어리에 붙였다. 누군가는 각 항목을 확대해 해석해주는 유튜브 영상을 제작했다. 팬카페에는 이런 글들이 줄지어 올라왔다. 언니의 통장 잔액도 궁금하지만 언니 마음의 잔액이 더 궁금했는데 오늘 비로소 답을 받은 기분이에요. 돈 이야기일 줄 알고 클릭했다가 결국 내 인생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나도 나만의 재무제표를 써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어느 중년 팬은 이렇게 적었다. 가계부는 평생 써봤지만 내 마음의 재무제표는 한 번도 쓴 적이 없네요. 양지은 씨 덕분에 처음으로 나를 숫자로 말로 정리해보고 싶어졌어요. 언론의 시선도 빠르게 달라졌다. 처음 이 소식을 다룬 기사들의 제목은 다소 자극적이었다. 충격 공개, 재산 상황 최초 고백, 트로트 여왕의 통장 잔액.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기사들은 점점 다른 단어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자기 점검, 투명성, 성찰, 삶의 재무제표. 경제지에서는 이 사건을 새로운 형태의 재무 문화라고 분석했다. 돈이 많느냐 적으냐를 넘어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고 어떻게 나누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의 콘텐츠가 되는 시대. 양지은의 재무제표는 그 새로운 흐름의 기점이 되었다. 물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한 바탕에는 그녀 특유의 솔직함이 깔려 있었다. 양지은은 예전부터 자신의 과거와 상처, 가족과의 이야기, 무명 시절의 아픔을 숨기지 않고 털어놓는 가수로 유명했다. 노래 속에도, 예능 속에서도, 콘서트 멘트에서도 그래서 힘들었어요. 그래도 버텼어요 라는 말이 자주 등장했다. 그래서일까? 팬들은 재무제표라는 다소 낯선 형식의 고백조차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다. 돈이라는 가장 민감한 영역까지 숨기지 않겠다는 선언은 트로트 여왕이 팬들에게 건네는 궁극의 신뢰처럼 느껴졌다. 양지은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다들 저를 트로트 여왕이라고 불러주시는데 저는 여왕이면 여왕답게 책임도 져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누군가 나를 보며 꿈을 꾼다면 그 꿈이 환상이 아니라 현실이길 바라요. 화려함만 보여주면 언젠가는 꼭 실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싶었어요. 벌기도 하지만 많이 쓰기도 하고 잃기도 하고 또 나누기도 한다는 거요.
이 말은 재무제표 곳곳에 스며 있었다. 숫자 하나, 문장 하나에서 있는 그대로라는 태도가 느껴졌다. 결국 이 한 장의 재무제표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건 단순하다. 진짜 부자는 통장 잔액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는 것. 트로트 여왕의 재무제표에서 가장 빛나는 자산은 팬들의 신뢰, 함께 울고 웃어준 시간, 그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였다. 숫자는 언젠가 바뀌겠지만 그 자산은 해가 바뀔수록 더 쌓여갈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늘도 그녀를 이렇게 부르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재무제표까지 공개해버린, 조금은 낯설지만 그래서 더 믿음이 가는 우리 시대의 진짜 여왕, 양지은이라고.